공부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저께 제가 서울 어떤 좀 공부 자리에를 좀 갔다 왔어요. 어떤 분이 강의를 하셨는데 강의 마치고 나오는데 이제 그 강의를 주관하신 어떤 분이 저한테 소감이 어떠시냐고 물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딱 한마디 했어요. 없는 거를 있다고 말하려니까 저렇게 어렵구나. 제가 딱 요 한마디를 했어요. 아, 그런 것 같아. 있는 것을 있다고 말하고 없는 것을 없다고 말하면 없는 것은 없으니까 배제하면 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있는 이것이 어떻게 있을까? 라고 접근해 들어가면 사실을 만나고 진리가 되는 거지요. 그런데 없는 것을 세워가지고 있다라고 말을 하려니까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동원해가지고 이러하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어찌 보면 그 시간에 있는 것을 있다라고 말하는 입장에서 접근한다면, 자, 이러한 것이 있는데 부처님은 이것을 이러하다고 말씀하셨다 라고 해서 있는 것의 실상을 찾아 들어가는 아주 생산적인 시간이 될 거라고요. 없는 것을 설정해서 있다라고 말해야 하는 참 얼마나 힘이 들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물론 그분 말씀을 하시는 분이야 그게 뭐 없는 걸 있다라고 말한다고 하진 않겠죠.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것이 있는데 우리가 모르니 어떻게 이 있음을 설명해야 하나 하니까 긴 시간 설명을 하는 거죠. 하여간 저한테 해피스님 소감이 어떠셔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없는 것을 있다고 말을 하기가 저렇게 힘들구나. 그냥 없는 것은 없다. 있는 것은 있다. 이제 여기에서 방금 우리 이제 박보부님 우리 대화도 사실은 또 그런 면이 있는 거죠. 업에서 생긴 물질, 이게 부처님 가르침에 의하면 없다고. 그런데 부처님 가르침에 의해서 없으니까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없는 거를 있다라고 말을 하려니까 어려워지는 거야. 그리고 없는 것을 있다라고 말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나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했는데 그걸 전혀 엉뚱하게 저렇게, 우리가 좀 전에 본 거지만, 그죠? 우파디야띠라는 동일한 단어를 한쪽에서는 과거 분사로 나타냈고 한쪽에서는 연속체, 절대체로 나타내어서 양쪽 모두가 색이라는 것은 4대와 4대 조색이다. 지수화풍 4대와 지수화풍 4대가 결합해서 생겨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부처님 색을 정의해 준단 말이죠. 그리고 그것이 뭐 안팎에서 따져봐도 이렇게 뭐 거친 것이고 단단한 것이고 이렇게 결합돼 있는 거. 우파디야띠라는 동일한 동사의 활용을 바꿔가지고 똑같이 표현하고 있단 말이지. 근데 이렇게 결합되었다, 4대 조색이다라는 그 자리에서 쓰이는 그 단어가 어떻게 업에서 생긴 물질이라고 번역이 되냐고, 해석이 되냐고. 제가 볼 때 참 좀 이건 심각하다 싶어요. 근데 이건 뭐 그저께 하여간 그 모임에 갔다가 <laughs> 그 질문을 받았어요. 소감을 말해달라. 없는 것을 있다라고 말하려니 저렇게 힘들구나. 역으로 말하자면, 그러면서 내가 그랬죠. 불교의 교주가, 불교 교주가 비로자나입니까? 석가모니입니까? 라고 한마디 딱 물어봤죠. 석가모니 부처님이 불교의 교주다, 이 가르침의 주인이다 라는 것이 분명하다면 부처님이 있다고 한 건 있는 거고 없다고 한 건 없는 거예요. 또는 없는 거기 때문에 아까 부부님, 아까 우리 뭐 얘기했었지? 그 불상 얘기했었죠?
아, 네네네.
부처님이 뭐 나의 형상을 조각해라, 조각하지 마라 이런 말씀을 하셨느냐? 이래 말씀하셨을 때, 부처님 입장에서는 그저 내가 설한 이 가르침을 배워 알고 실천하는 것이 으뜸가는 예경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고, 그 시절에는 부처님의 모습을 어떻게 조각해가지고 부처님한테 절할까 이런 개념 자체가 없었다고? 그러니까 부처님은 불상을 만들라 만들지 말라 얘기거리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예경하는 방법은 배워 알고 실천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있는 것에 대한 우리의 공부 방향을 알려주고 있다고. 전혀 필요 없는, 존재하지 않던 것들에 대해서 뒤에 없던 것이 생겨난 것을 기준으로 말을 하면 또 애매함이 생겨. 지난번에도 법우님하고 봤던가요? 중유라는 단어가 니까야에 안 나오는 거 확인했죠. 중유라고 하는 단어가 부처님이 설한 가르침에는 안 따라봐와 중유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 왜 부처님이 그 단어를 말씀 안 하셨을까? 부처님이 야, 중유라는 건 없다고 우리 기준하고 삶을 보자? 아닌 거예요. 부처님이 보아서 알려주는 삶의 이야기에는 그런 개념이 없어. 부처님 입장에서 나중에 가면 어떤 사람들이 중유라는 개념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설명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되면 중유는 없다라고 내가 말한 줄 알아라? 이렇게 부처님이 말을 할 이유가 없다고. 부처님은 그냥 삶의 이야기에 그게 포함되지 않으니까 말하지 않는 것뿐이에요. 없는 건 없는 거고 있는 건 있는 거거든요. 불교가 한 2600년 내려오는 과정에 너무 없는 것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있는 거의 의미를 훼손하는 이 부분이 좀 크다 생각이 들어요. 참 많은 경우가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부처님 살아서 직접 설한 가르침이라는 요 있는 것 안에서 있는 이야기만을 공부할 수 있다라는 것은 참 대단한 행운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그저께 다녀온 소회로 그 말씀을 좀 드렸는데 공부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